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비에스 자기진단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진단기는 하이디에스이고 진단에 사용할 차량은 그랜저 에이치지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우선 차량 키 on 상태를 해줍니다.
Key on 들어왔죠?
다음으로 하이디에스 진단기를 디엘씨 커넥터에 연결합니다. 연결을 해주면은 왼쪽 상단 부분에 빨간 불빛이 들어오는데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무거나 눌러주고 차량 상태를 눌러줍니다. 저희는 오늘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가지고 있는데 현대 그랜저 눌러주고 그랜저 에이치지 시작합니다. 그럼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제동 제어를 눌러주고 자기진단을 눌러줍니다.
여기 보시면은 앞 좌측 휠 속도 센서 단선 단락이 뜹니다. 진단기에 나온 그대로 작성하시면 안 되고 직접 가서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긴 앞 좌측 휠 속도 센서입니다. 여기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서 연결돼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여기 앞에 커넥터가 있습니다. 여기 탈거가 되어 있죠. 다음으로 뒤 좌측 휠 속도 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타이어를 탈거하지 않은 상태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휠 속도 센서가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 시트 안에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탈거된 거 보이시죠? 제동 제어에 관련된 센서 출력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답안지 작성 요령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정비산업기사 실시 파트 에이비에스 자기진단 실기시험 답안지 양식입니다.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항목에는 에이비에스 자기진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측정 또는 점검 칸에는 이상 부위와 어떤 이상이 있는지 기록하는 칸이며, 예상되는 고장 항목은 보통 휠 스피드 센서가 많이 출제되지만 어렵게 간다고 하면 에이비에스 모듈 및 에이비에스와 관련된 센서들 쪽에서도 출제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내용 및 상태는 확인된 상태를 적는 칸으로 스캐너에서 표시된 이상 부위를 점검하시고 파악하신 상태를 적는 칸입니다. 예상되는 고장 상태는 커넥터 탈거, 배선 단선, 단락 접촉 불량, 과거 기억 미소거 등이 있습니다. 판정 및 정비 또는 조치사항은 양불 판정을 하시고 불량일 경우 상황에 맞게 어떤 조치를 할지 적는 칸입니다. 저희는 앞 좌측 휠 스피드 센서 커넥터가 탈거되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커넥터를 연결하여 재점검을 해보는 조치가 필요하겠죠. 정비 및 조치 사항 칸의 앞 좌측 휠 스피드 센서 커넥터 연결 후 과거 기억 소거 후 재점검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기억 소거를 하는 이유는 소거를 안 하게 되면 해당 부위에 이상이 없어도 과거 고장 코드로 스캐너에 계속 이상이 있다고 표시가 되는 부분이 있어 과거 기억 소거를 해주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설명드립니다. 에이비에스 자가진단 항목은 커넥터 위치 및 단품 위치를 어느 정도 숙지를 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화이팅 하셔서 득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